여행이라는 단어예요. 뭐 신혼여행할 때 여행, 여행, 여행. 뭐 옆으로 보이면은 여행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양손 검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조금 구부려서 여기에서 어깨 있는 데서 이렇게 앞으로, 그래서 여행 앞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요 어원은 여행 갈 때는 배낭을 매죠, 가방을 매죠. 그 가방 맨 그 끈을 이렇게 다시 추스르는 그런 모습이에요. 그래서 막 여행 가방 메고 막 쫓아가는 모습이죠. 그래서 여행. 여행이라는 단어예요. 뭐 신혼여행할 때 여행, 여행, 여행. 뭐 옆으로 보이면은 여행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양손 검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조금 구부려서 여기에서 어깨 있는 데서 이렇게 앞으로, 그래서 여행 앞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요 어원은 여행 갈 때는 배낭을 매죠, 가방을 매죠. 그 가방 맨 그 끈을 이렇게 다시 추스르는 그런 모습이에요. 그래서 막 여행 가방 메고 막 쫓아가는 모습이죠. 그래서 여행.